까치까치 설날은 어저께고요. 우리 우리 설날은 오늘이래요.
욕 아니에요. <laughs> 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TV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2021년 첫 명절이 다가왔습니다. 바로 설날! 설날에는 이제 친척들과 모여가지고 막 이제 덕담도 나누고 이제 세배해가지고 세뱃돈도 받고 그 세뱃돈으로 화투도 치고 떼돈 벌고. 죄송합니다. 아무튼 친척들과 아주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명절 설날입니다. 하지만 누군가에게는 그냥 한 살 더 먹고 잠수 타버리는 공휴일. 아무튼 이 꾹TV가 명절을 맞이해서 여러분들에게 어떤 콘텐츠를 보여드릴까 이렇게 고민하던 끝에 여러분들에게 조금 더 유익한 명절을 보내시라는 의미로 아주 재미난 콘텐츠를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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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절 최악의 유형 Top 5입니다. Let's go!
구독, 좋아요, 찡긋.
어머니의 친지맞이 분노의 명절 음식 준비로 인해 남은 잔반은 가족 몫이 된다. 아무리 맛있는 명절 음식이라도 반복해서 먹게 되면 기름진 고칼로리 덩어리일 뿐.
엄마, 배고파요.
아, 아들?
아니, 도대체 뭐 준비하시는데 이렇게 3일 동안 요리만 하고 계세요?
아, 이번에 그 가족 친척들이랑 저기 외갓집 막 다 오신다 그래서 떡국 그 150인분 정도 준비하는 중이야. 아, 좀만 기다려.
엄마, 오늘은 뭐 먹어요?
오늘 떡국이랑 전이야.
진짜 3일째 아침, 점심, 저녁 그리고 야식까지 떡국하고 전만 먹었는데.
좀만 기다려.
네. 엄마, 오늘은 또 뭐 먹어요? 이제 설도 끝났는데. 엄마, 엄마, 아무도 안 계. 엄마 없어요, 엄마? 뭐야, 어디 가신 거야? 엄마? 뭐야 이거? 이거 웬 쪽지야?
티어, 포동포동한 내 아들.
포동포동?
설에 만들어 놓은 음식들이 아직도 많이 남아서
추석 전까지 먹을 수 있겠구나.
아, 그러니까
그때까지 떡국 먹자.
버리면 아까우니까.
그럼 추석까지 부엌을 잘 부탁한다, 아들. 사랑해. 마미.
엄마는 놀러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명절만 되면 엄청난 프로파일러가 되어 모든 이의 신상조사에 착수하게 된다. 수사의 이유나 목적은 알 수 없다. 심지어 매년 똑같은 질문만 계속 반복될 때도 있다.
<coughs> 어? 애송이, 자네 올해로 나이가 몇인가?
네, 저 아직 7살이요.
꿈은 무엇인가?
꿈이요? 그 문방구 사장님 된 게 제 꿈이에요.
학교 성적은 잘 나오고 있고.
어? 저 아직 유치원생인데요.
어느 대학에 갈 생각이야?
저는 서울 사이버대가 좋아요.
취업은 어디 할 건가?
아니, 저 7살이라고요.
결혼은 언제 할 거야?
결혼이요? 때 되면 하겠죠.
애기도 아주 성펑성펑 나와야지.
에? 제가 애인데요.
내가 소유한 모든 물건을 공유하며 살아야 하는 공산주의를 조카들과 함께 직접 경험한다.
형! 형!
우와! 저거 레고 아니야?
형! 나 저거 레고 한 번만 보면 안 돼? 한 번만 만져볼게.
알았어, 이거 비싼 거니까 조심히 가지고 놀지 말고 보기만 해. 알았어? 어.
아, 형! 그러면은 나 그거 스마트폰 조금만 할게. 나 조금 게임만 할게. 조금만.
안 돼, 형. 지금 여자친구랑 지금 문자 하고 있다고.
줘! 조금만 할게.
아, 알았어.
5분만 할게.
그러면 딱 5분만 빌려줄 테니까 딱 5분만 갖고 오는 거 형한테 다시 줘야 돼.
5분만.
알았어?
알았어, 형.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고마워, 형. <laughs>
야, 5분 지났어. 5분 지났어. 빨리 줘. 줘.
알았어, 다 했어. 자, 여기.
그래. 뭐야, 왜 카톡이 켜져 있어?
오빠, 나 뭐 닮았어?
똥.
응? 뭐라고? 오빠, 다시 한번 말해봐.
빵꾸.
오빠 어쩜 그럴 수가 있어? 여친한테 똥하고 빵꾸가 뭐야?
응, 네 얼굴 똥꾸.
오빠 미안한데 헤어져. 꾹 여친님이 채팅방을 나가셨습니다.
야! 효수가! 효수가! 얘들아, 이제 집 갈 시간이야. 빨리 준비해. 빨리 나와.
아, 싫어! 나 이거 안 주면 절대 집에 안 갈 거야. 형, 이거 무조건 나 이거 줘야지만 형 근처에서 떨어질 거라고. 나 집에 안 가. 절대 안 가.
아, 그건 진짜 안 돼. 아, 그거 내가 진짜 용돈 얼마나 열심히 모았고 산 건데 안 돼, 안 돼. 그건 진짜 절대 안 돼. 절대 안 돼. 내려놔. 종구야, 너 그 성적이 지금 뒤에서 3등이지? 그거 앞에서 3등 될 때까지 빨리 애기한테 저 레고 줘. 빨리 줘. 엄마 말 안 들으면 알지? 용돈 없어.
<laughs>
옳지, 옳지. 나와. 옳지. 네.
할아버지 집에서 나와는 전혀 다른 삶을 체험하며 평소 일상의 소중함과 행복을 깨달을 수 있다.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우리 손자 왔구나.
오늘 저녁 뭐 먹어요? 저 고기 먹고 싶은데 고기.
우리 아주 귀여운 귀여운 우리 손자가 온다 그래서 할아버지가 아주 특별식을 준비를 했어요. 여기 보면은 시금치도 있고 고사리, 뭐 당근무침, 그리고 숙주무침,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준비 풀밭으로 준비를 했어요.
<laughs>
아주 건강식이지.
아, 진짜 풀밭이네. 고기요. 고기 먹고 싶은데. 아버지, 밥 다 먹었으니까 이제 스마트폰으로 꾹TV 봐도 돼요?
예끼 이놈, 에? 시끄럽게 무슨 스마트폰이야? 에?
오늘 업로드 날인데.
밥 다 먹었으면은 저기 할아버지처럼 이렇게 창문으로 자연을 보면서 에? 이렇게 감상하란 말이야. 자연을. 이게 소중한 거요. 아니면 잠이나 퍼질러 자든가 이 녀석아.
그래요? 그러면 저기 뭐냐, 저 재밌는 얘기라도 해주세요.
그래. 이 할아버지가 옛날 얘기를 해줄게요. 옛날 옛날.
고기 먹고 싶다, 고기.
몇 시야? 에? 벌써 7시야? 아이고, 요즘 것들은 아주 7시가 돼서는 이제 저녁인데 자지도 않고, 에? 아주 늦게 자는 버릇 들어가지고 아주 건강에 해로워요. 얼른 자야지. 어? 아주 그냥.
명절에 잠수를 타며 초대를 하지도 만나러 가지도 않는다. 처음엔 편하고 좋다고 정신승리를 하지만 이후 찾아오는 외로움과 공허함은 어찌할 수가 없다. 조금 귀찮고 힘든 일이 있더라도 명절에는 가족과 친척 모두와 함께하는 것이 즐거움이 아닐까요? 구독 and 좋아요.